안녕하세요. 2023년 11월 14일 아침긍정확언 123일차입니다. 오늘도 힘차게 외쳐보겠습니다. 1. 많은 사람을 이롭게 만드는 가치를 만든다. 2. 월 1억의 금액 효과를 만들어낸다. 3. 충만한 삶, 본질 지금에 집중한다. 4. 하루에 2시간 책을 읽고 글을 쓴다. 5. 시간 약속을 반드시 지킨다. 6. 하루에 6시를 2번 만난다. 7. 베풀며 산다. 8. 가슴을 펴고 밝게 웃고 마음의 여유를 가진다. 9. 하루에 30분 산책을 한다. 10. 나와의 경쟁에서 승리한다. 오늘도 힘차게 밝게 활기차게 가자! 가자! 가자!